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제 몸의 피로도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오늘 스쿼트 싱글을 하고 그리고 벤치프레스도 약간은 deloading 느낌으로 가져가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강도를 높이고 이렇게 하는 게 deloading이라고 생각을 하고 몸 관리를 하는 편인데, 이렇게도 몸 관리가 안 될 때가 오면은 그거는 제가 컨디션 관리에 실패를 했다는 소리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컨디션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를 하면서 운동 강도를 조절하면서 운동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근데 현재 오늘 스쿼트, 하이바 스쿼트 PR을 했는데 기존에 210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들었었긴 했지만 215를 들어본 거는 지금이 처음입니다. 오랜만에 하이바 스쿼트 PR을 했고 조만간에 계속 하이바 스쿼트의 기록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직은 약간은 여유가 있고 더군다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다고 느껴서 오늘 싱글을 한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점점 컨디션도 좋아지고 지금 제가 계획한 대로 지금처럼 한 대로 다리에 볼륨을 잘 쌓아서 계속해서 컨디션을 올린다고 한다면 언젠가는 제가 목표로 했던 스쿼트 300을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. 저도 버딩크에 대한 이야기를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가벼운 무게로 할 때는 저도 약간 버딩크 느낌이 납니다. 예전에도 버딩크로 고민을 많이 했었고 저도 허리 신전을 많이 시킨 다음에 앉아도 봤었습니다. 근데 현재는 제가 느끼기에 한 130에서 160 정도 가면은 허리가 자연스럽게 고정이 된다고 느껴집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나 너무 가벼운 무게에서 버딩크로 고민을 하신다고 한다면 그래도 100kg 이상이 되는 무게, 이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 나한테 좀 무거운 무게가 되었을 때 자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저는 가벼운 무게로 깊이 앉다 보면은 이 바벨이 눌러주는 그런 무게중심 플러스 내 몸의 타이트함이 잘 연결이 안 돼서 어느 정도 가벼울 때는 허리가 저도 약간은 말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
몸을 풀 때는 160으로 두 번을 했는데 그 이유는 몸이 안 풀려서 두 번을 했습니다. 앉았을 때 망설임이 없는 자세가 나와야지 어느 정도 싱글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두 번째 세트 160으로 두 번 했을 때 그나마 좀 더 안정감이 들었다고 느꼈습니다. 160까지는 장비를 착용하지 않고 180부터는 knee sleeve를 착용했는데 제가 무릎 주변이 특히나 관절이 제가 굉장히 얇습니다. 발목도 웬만한 여자보다 얇은 편이고 무릎뼈도 굉장히 얇은데 그래서 그런지 이 무릎 슬리브만 꼈을 뿐인데 무릎의 안정감이 굉장히 올라가서 무릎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앞으로 내밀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상체 각도 좀 더 잘 유지가 됐고 바닥에서 좀 더 안정감 있게 바벨로 힘을 잘 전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에서 보시면은 200이 생각보다 가벼웠는데 컨디션이 좋아서 가벼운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근비대가 이루어져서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. 언제 들어도 저 정도인 RP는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15를 처음으로 해봤는데 더 가볍게 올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바닥에서 힘쓰는 패턴이 약간 끊겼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약간은 멈췄다가 올라오는데 아마 다음에 215를 들게 되면 좀 더 부드럽게 힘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PR을 하고 100으로 운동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약간은 스트레칭 느낌, 그리고 스트레칭 느낌이 큽니다. 이거는 몸을 약간 순환시켜 주려고 한 거고, 요즘에 스트레칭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저는 이런 정적인 스트레칭보다는 항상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몸을 푸는 걸 좋아하고 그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연구 결과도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60초 이런 식으로 정적인 스트레칭을 일정 시간 이상 하고 나서 서전트 점프를 뛰었을 때 서전트의 기록이 오히려 하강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이것도 공감하는 바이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스트레칭을 해야 부상 방지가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그 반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느 정도 기본 스트레칭, 그런 기본적인 이런 유연성이 갖춰진 사람은 스트레칭을 그 이상으로 늘려버리면은 내 관절에 더 많은 움직임을 허용하게 되고, 더 많은 움직임은 곧 관절이 더 불안해하는 위치까지 움직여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이런 유연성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제가 하고 있는 스트렝스 훈련, 파워리프팅 이런 힘쓰는 운동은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전에 1RM이 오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관절의 뻣뻣함, 관절의 뻣뻣함이라기보다 이런 인대의 뻣뻣함을 말씀드렸었습니다. 뻣뻣해야 이 근육의 힘을 온전하게 전달을 할 수 있다, 이런 의미였는데, 스트레칭은 그 반대로 몸을 너무 유연하게 만들어서 전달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어제 점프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, 그 연구 결과 중에 하나가 그 서전트 점프를 뛰기 직전에 스쿼트, 그러니까 맨몸 스쿼트나 이런 스쿼트를 하고 나서 서전트 점프를 뛰었을 때 그 기록이 향상되었다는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게 저는 이런 동적 스트레칭, 이런 다이나믹 스트레칭이 맨몸 스쿼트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운동을 하기 전에 근육을 데펴준다 이런 느낌을 가질 때 축구가 됐든 농구가 됐든 무슨 운동이 됐든 다리를 찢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앉았다 일어나고 약간 이런 근육을 쓰는 이런 식으로 몸을 푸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스쿼트를 하는 날에는 맨몸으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몸을 푸는 거고, 지금까지는 그게 굉장히 잘 맞아왔습니다. 하지만 햄스트링이나 이런 유연성이 너무 부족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무게를 달고 그 가동 범위를 늘리면서 그 전 가동 범위 내에서 내가 힘을 컨트롤할 수 있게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나 이런 데드리프트를 할 때 바닥에 있는 발을 제대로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뻣뻣하다고 한다면 그거는 오히려 스트레칭 하는 게 힘쓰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런 분들은 다리를 찢는다기보다는 어떤 중량물을 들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패턴을 갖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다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운동 마무리로 이렇게 풀업을 진행했고, 컬은 저녁에 따로 가볍게 할 생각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